안녕하세요. 엔리아입니다. 엔리아입니다. 자, 기적의 검. 우리가 모바일 게임이 대세죠. 기적의 검이 한동안 유행했는데 세로 게임이라고 저는 처음 해봅니다. 한 10시 정도 됐을 때 R2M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가 참 모바일 게임이나 이건 게임 산업에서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유저들도 굉장한 두꺼운 층이 있죠. 제가 이거 3일간 지금 한 몇 시간씩 해서 무과금으로 키워봤습니다. 근데 2레벨까지는 가능하네요. 지금 209렙, 그리고 전투력이 61만, 이 정도가 가능합니다. 우리나라 게임이 NC소프트의 리니지, 정말 리니지2 나왔을 때 가히 혁명적이라는 표현을 했죠. 혁명적이라는 표현. 정말 이런 게임도 가능한가? <clears throat> 그때 걸맞춰 웹젠에서는 뮤가 나왔었던 것 같고 R2M도 나왔던 것 같고 모모모 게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. 그래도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NC소프트의 리니지 M이나 리니지 2M이, 리니지는 이제 거의 사양길이고 리니지 M하고 리니지 2M이 대세죠. 지금 제가 이거를 기적의 검을 지금 3일간 몇 시간씩 해서 이렇게 키웠는데 무과금으로 209렙까지는 크네요. 광고를 보면은 몹 한 마리를 잡으면 막 30렙, 막 50렙 막 올라간다고 그랬는데 실질적으로 해봤을 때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과금을 해야만이 이게 어떤 퀘스트나 이런 거에 가능한 시점이 왔습니다. 사실 내가 이걸 과금을 해야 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죠.
과금해야 될까요? <laughs> 그냥 이거는 내가 지금 하는 형태는 지금 혈맹에도 가입 안 했고, 그냥 보스몹 잡으러 한번 가봤어요. 그랬더니 그냥 옆에 한 방에 딱 치니까 제가 눕더라고요. 보스한테 죽은 게 아니라 일반 유저한테 죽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과금을 한번 해볼게요. 소소한 소과금 정도 제가 할 수 있겠죠. 제 캐릭터가 지금 이렇습니다. 오늘 혈맹에 한번 가입도 해보고, 이게 날개 이런 거 있는 거 보면 거의 뮤 모습 같아요. 이게 기적의 검이라고 하는데, 지금 검은 별로인 것 같고요. 이 날개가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것 같고, 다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입장인 것 같아요. 성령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것 같고, 신병 업그레이드를 한 번도 안 했더니 여기에 이렇게 나오네요. 보물찾기, 혜택, 랭킹 이벤트. 보스 이거 도전을 한번 해봤는데 죽더라고 내가. 이건 이길 수 있겠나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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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<laughs> 몇 번 죽었었는데 이게 가능하네. 와. 여기에 보면 또 여기 일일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 굉장히 많아요. 퀘스트 할 것들이. 근데 이제 이 게임을 한번 훑어보니까 영주라고 하기도 하고 해서 보스 사냥이나 이런 거 할 때 파티 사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과금 하시는 분과 함께 파티를 해서 하는 게 나을 듯 해요. 그냥 하기에는 이제 현실적으로 과금 안 하면은 몹이 안 죽어요. 그리고 보스라는 퀘스트 몹한테 한 5번 제가 누웠습니다. 그리고 꺼버렸죠 뭐. 사실 게임하면 또 이겨야 되고, 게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뭔가 사익이 있어야 또 게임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지금까지 사행성 게임 같은 리니지M, 리니지2M 캐릭터 가격만 해서 장비 있잖아요. 장비들 집한 거 2억, 캐릭터 장비 합쳐서 괜찮은 물건은 5억, 억 단위잖아요. 억 단위. 그런 모모 게임들 자체들이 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이제 게임을 할 수 없게 만들어진 그런 게임들이에요. 리니지 M이나 리니지 2M 같은 경우는 과금을 하게 만드는 게임이고, 사실 저도 리니지 M도 해보고 리니지 2M도 해봤습니다. 딱 거기까지만요. 제가 이제 게임 방송을 하니까 과금도 좀 해야 되겠죠. 과금도 해야 되겠지만 제가 했던 거는 거의 딱 거기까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어느 정도 수준이었어요. 많이도 해보기도 했고, 처음 리니지라는 게임을 제가 접을 했습니다. 제가 이제 PC방을 운영을 했었어요, 한때. 그래, 리니지라는 게임을 했을 때 그 마에 49렙, 50렙, 51렙, 51렙부터는 괜찮죠. 50 데스까지. 엄청난 노력이었죠. 그 캐릭 키워서 직접 제 손으로 데스까지 찍어봤어요. 53렙까지 찍었네요. 그것까지만 하고 제가 그만뒀습니다. 지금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제가 무슨 재미를 많이 못 느껴요. 이게 이걸 해서 무슨 즐거움인가? 렙업? 아이템 강화? 최고렙 되는 거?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, 일단 한번 과금할 수 있는, 지금 이게 포스법 200렙짜리 잡는데 제가 피가 달지가 않아요. 피가 달지가 않으니까 아직까지는 할 수는 있는데, 이제 일단 저기에 가입을 한번 해볼까요?
여기 나가서 이걸 잡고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나가서 혈맹 가입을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혈맹 가입을 하게 되면 무언가 뭐 전투도 하게 될 것이고, 그리고 제가 20분 후에 한다고 광고 멘트를 제가 2부 방송을 20분 후에 하기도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. 지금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유튜브에 동영상 업로드 시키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근데 이 게임은 여기까지만 해보면 되는 거 아닌가? 일단 이거 잡고요. <laughs> 밤늦게 이렇게 게임한다는 것이 새롭네요. 이게, 핸드폰이 어디 갔나? 일단 나가서 나가게 한번 하고, 여기에 보면 랭킹 이벤트 뭘부터 이거를 한번 여기다 쳐볼까?
이 게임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? 209렙 됐는데 말이 없네. 사람이 없는 건가? 사람이 없으면 게임 안 되는데. 서버는 한 1000여 개 되던데. 서버는 한 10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초창기에 굉장히 이게 작년 9월에 시작했던 것 같은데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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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, 어, 오, 오, 오. I was in that area TV show. Hi, hi, hi.
일단 10시에 R2M 다운로드 나오면 다운로드 한번 해볼게요. 이 게임은 내가 봤을 때 갓게임은 갓게임인데 뭐 투자를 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. 그냥 소과금이라도 하고 싶은데 사람도 없고, 지금 내가 이 세계창이라는 곳에 저 글을 하나 쳐봤는데 대꾸가 없네요. 아무 저게 없어. 일단 10시에 2분 남았네요. 10시에 R2M 한번 찾아볼게요. 모바일 게임 다운로드. 이거는 기적의 검은 제가 봤을 때 아직 제가 재미를 못 느낄 것 같아요. 이거를 내가 한 3일을 했어요. 3일을 했는데 그냥 반복적인 퀘스트 그거 하면 뭐 주는 거. 근데 이거를 내가 왜 하지? 이런 생각도 <laughs> 들어. RPG 이 게임들이 뭐 인기를 굉장히, 이게 기적의 검 새로 게임을 해가지고 인기는 끌었다는데 저한테는 그래 큰 매력은 못 느끼겠어요. 레벨이 벌써 211렙 됐네. 와, 빠르긴 빠르네요. 펫, 펫 뭐 없어?
아, 레벨 280렙도 있고 그러네요. 269렙. 랭킹이 정해. 보통 260렙 정도 이렇게 되네요. 좀 고렙들은 한 260대 되는데, 저는 211렙이고, 아직 저는 혈맹에 가입도 안 해 있고, 혈맹에 일단 가입을 해야 뭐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10시가 됐으니까 서서히 R2M 한번 다운로드 한번 받아볼게요. 아니, R2M? 그랑상국, 진삼국 대전, 에프케르 아레나, 바람의 나라 연, 모모이 게임이다. R2, 옛날 R2가 한 십몇 년 됐다는데 16년 정도 된 것 같은데, R2M 모바일로 나왔으니까 거의 뭐 비슷하겠죠? 옛날 저는 처음에만 한번 해보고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때 R2M 있을 때가 뭐 리니지 2 뭐 그 시절이라. 여기다가 이 R2M이 있나? 포장과 기가 호환되지 않는다.
오늘 잘 안되네요. 제가 잠깐 약속이 있어서 나가봐야 될 것 같고, 내일 R2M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2부 방송 R2M과 먹방을 한번 해볼게요. 뭐 제가 집에서 간단히 먹는 것들, 그런 것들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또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고 고운 밤 되십시오. 이상 EN.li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바.